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일 점 이 톤 이천이십삼 년 등록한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어, 일 대 차주분이 한 오만 킬로미터대까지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이 대 차주분께서 차량 갖고 가셔서 앞뒤 타이어 전체 다 교체하시고 소모품 일체 다 교체하시고서 한 육 개월 정도 일을 하시다가 다시 저희한테 위탁 판매로 해서 차량을 맡겨 주셨고요. 차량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제작이 된 차량이고 실주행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. 어, 후방 카메라 설치해 두셨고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해 두셨고 블랙박스 설치해 두셨고 내비게이션까지 설치를 해둔 차량입니다. 차량은 지엘 등급 차량이고요. 전체적으로 관리 굉장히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, 어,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 두셨었습니다. 앞 타이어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제작이 된 미쉐린 타이어를 껴놨고 그 광폭 고하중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. 뒷 타이어도 타-, 이제 금호 타이어가 껴져 있고 앞에 스페어 타이어는 아예 한 번도 안 쓴 타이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뒤에 공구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단식 프로 호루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쓰는 프로호루 차량이고요. 호루집에서는 뭐 가장 유명하다 보니까 설치한 지 이제 일 년도 안 된 차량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단으로 상, 이제 적재가 가능하게끔 설치를 해 두셨고 이 단 접이식 호루가 설치가 되어 있고, 어, 실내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. 필요 없으실, 이제 만약에 호루를 접거나 필요가 없으시면은 앞으로 쭉 미시고 이제 여기다 걸치시면은 이제 호루를 떼고서 호루를 앞으로 밀고 옆, 옆에 문도 다 오픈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이, 이거 같은 경우 이게 쭉 위로 해서 이제 높이 제한이 걸리는 데는 뒤집어서 들어갈 수 있는 차량이고 위에도 루프 캐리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봉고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무조건 점 이 톤은 지엘 등급, 지엘에스 등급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이제 지엘 등급부터 이렇게 사이드 미러 깜빡이가 들어가지고요. 지금 현재 용달 번호판 가격은 이천구백에서 삼천 사이 매매가 되고 있고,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 일 점 이 톤은 이제 디젤이 단종되면서 거의 신차값과 동일하게 나가지만, 어, 이 차량을 판매 요청하신 분은 어, 일단 차량과 번호판을 빨리 판매하고 싶다고 하셔서 조금 저렴하게 차량을 내두었습니다. 지금 운수업 경기 어떤지들 많이 물어보신데 운수업 경기 그렇게 좋지 않고요. 이제 일 톤 같은 경우에 키로당 단가가 칠백 원에서 팔백 원 나오고, 보통 일 점 이 톤 같은 경우에는 표준캡 같은 경우에는 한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 사이라고들 기사님들께서 말씀을 해주셨고, 킹캡 같은 경우에는 일 톤과 되게 비슷하게 보기 때문에 한 천 원에서 구백 원 정도 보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일 점 이 톤으로 운수업 창업하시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유가보조금 받는 게 달라요. 천, 천 리터 정도 얘는 유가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고, 일 점 이 톤, 일 톤 이하는 이제 육백이십사 리터 정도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유가보조금에서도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일 점 이 톤으로 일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킹캡들 찾으시는 분들도 많기는 한데, 킹캡은 이제 운전석 공간이 여유가 좀 생겨서 좀 내가 운전할 때 좀 피로감이 좀 덜하긴 한데, 그래도 정말 일을 많이 싣고 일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적재함을 포기하고 적재함 길이가 삼 미터 사십이 나오는 차량으로 일을 하셔야 그래도 내가 소형 화물로 해서 수익을 조금 더 많이 낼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운수업 창업할 때 또 내가 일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도 여쭤보시는데, 어, 지게차 자격증 있으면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상하차를 내가 직접 할 수 있으면은 내가 어디 가서 물건 바로 내리고 그냥 빨리 상-, 하차 해주고서 어디든 가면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운수업으로 해서 어느 정도 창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지게차 자격증도 따두면 좋다. 이제 저기 국가에서 이제 내일 배움 카드라고 해서 이제 지-, 지게차 자격증을 취득하실 때 한 백이십만 원 정도가 드는데, 어, 내일 배움 카드로 해서 자격증을 따시게 되면은 보통 삼십만 원만 내시면, 내 돈 삼십만 원만 내면 백이십만 원짜리 교육을 받아서 번호판을 취-, 그 지게차 자격증도 취득할 수가 있거든요. 남들과는 다르게 경쟁력 있게 해야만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셔야 되고, 소형 화물로 해서는 무조건 일 점 이 톤 킹캡 또는 표준캡을 하는 걸 권해드리고, 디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수동으로 나오고 이십사 년도부터 엘피지 오토가 나오는데, 이제 이십사 년 엘피지 오토는 이제 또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 시동 꺼짐 현상이 있다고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게 뭐 운전하기 나름인데 이제 저속 기어로 넣고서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조금 이제 고단 기어로 해서 시동이 꺼지는 경우들이 좀 다수 있으신가 봐요. 그래서 또 일 점 이 톤 창업하실 때는, 운수업으로 창업하실 때는 이제 일 점 이 톤 엘피지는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닐 땐 좀 그런 부분이 불편한 사항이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 톤과 일 점 이 톤의 큰 차이는 밑에 이제 고하중 짐을 실을 수 있냐 없냐 차이가 되게 커요. 밑에 하부 보시면 프레임이 되게 두꺼워요. 일반 일 톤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두껍고, 그 다음에 디귿자 형식으로 된 프레임이기 때문에 고하중 짐을 더 실을 수 있게끔 차가 나온 거고요. 일반 일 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무젓가락으로 표현하면은 나무젓가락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섀시를 올린 거예요. 그런 이제 운전석을 올린 거기 때문에 일 점 이 톤에 비해서는 이제 조금 고하중 짐을 싣기가 어렵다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점 이 톤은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된 프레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고하중, 고하중 이제 이렇게 옆 뒤에 보시면 삼 점 오 톤이나 이 점 오 톤 프레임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고하중 짐 실어도 이제 허리가 꺾여 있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워낙 짐을 많이 실어도 진짜 고하중 짐은 여기 이 뒷바퀴 후축에다 다셔야 되고, 고하중 짐을 앞에다 실으면은 나중에 짐이 밀리거나 이제 허리가 휘는 경우가 생겨요. 일 점 이 톤이 아무리 강성이 좋다 그래도 가끔은 진짜 이제 화주들이 보통 일 점 이 톤에다가 이 점 오 톤을 넘게 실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전 개인적으로 이제 정말 무거운 짐 코일 같은 거 시-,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분들은 여기 꼭 이 위에다가 올리시고, 휠도 이 휠이 아니라 이제 단조휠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이런 주조휠이라 그래요. 이거는 쇳물을 부어서 그거에 맞춰서 휠을 제작을 한 건데, 단조휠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우리 이렇게 알루미늄 휠처럼 여기 이 차 보시면은 이게 단조휠이거든요. 저게 단조휠이라고 이제 무거운 짐을 실어도 이제 강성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. 가볍고 강성이 좋은 휠로 이제 변경하셔서 타시는 분들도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일 점 이 톤 창업하실 때는 보통 기본이 가장 좋지만 이제 진짜 무거운 짐을 실을 때는 고하중 휠, 고하중 타이어로 교체하셔서 저 일을 하시다가 조금씩 톤수를 올려가시면서 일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, 크다고 돈 많이 버는 게 아니에요. 점차 차근차근 하나씩 쌓아가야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, 영업용 화물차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시고, 연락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. 이천이십삼 년 등록한 디젤 마지막 모델 디젤 이 단 접이식 호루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